성안에 들어와봐.
준호 잡았어, 준호 잡았어.
아이고, 야, 거점만 해 그냥 계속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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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인데?
거점해 거점.
파라 따고 나이스.
응. 거점만 하면 돼. 디바, 야, 프리 프리 봐줘 프리.
원, 프리 원.
나이스. 거점 계속해. 어, 트레가 해 트레가 해.
뒤에 힐러 없어, 힐러 없어.
그 다음 이제 디바 가 디바 가. 이제 트레 빠져봐. 이제 계속 비비면서 해. 나이스야. 살기만 해 살기만. 우리 왔어. 야야야, 아이고 안 물어도 되는데.
아, 터졌다.
살아 살아. 그냥 거점 계속해. 거점 계속하면 돼. 얘들아 디바 계속 거점.
돌아 돌아.
거점, 거점 봐줘야 돼. 우리 디바 봐줘야 돼.
어.
나 살았어.
창문에, 창문에 겐지. 나 준호 보러 갔어.
계속해 계속. 나 공차 얘들아.
불살? 아니야, 아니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할만해.
파라 원?
디바 공 조심해. 아이 그 파라 공 조심해. 잡았어. 나이스다. 잘했어. 아니 잘했어. 잘 버텼어. 너가 캐리했어.